지금부터 약 10년 전 한창 학교 다닐 무렵 시험 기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문제를 모두 풀고 OMR 답안지 체크도 모두 끝냈는데 주관식 몇 문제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시간이 20분 정도 남았고요. 전 엎드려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잠깐 잠이 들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잠에서 깼습니다. 주관식 답은 여전히 생각이 안 났지만 어떻게든 해보자 해보자 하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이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누군가 몸을 위해서 누르는 것 같았습니다. 눈도 한쪽만, 그것도 반만 들 수 있고요.
가위야?
그렇습니다. 전 가위에 눌렸죠.
시험 보다가 가위에 눌렸어.
답을 써야 되는. 오! 오! 눈만 반쯤 뜨고 어떻게 하지? 예, 가위에 눌렸는데 이거 어떡하지? 얼마 남았는지 궁금했지만 시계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이없다.
전 시간이 갈수록 초조하고 괴로웠어요.
시계를 못 볼 정도로.
할 수 없이 옆에 앉은 친구에게 잘 벌어지지도 않는 입으로 안간 힘을 다해 최선의 발음으로 아, 도와줘 라고 했습니다.
도와줘! 뭐 이렇겠네요. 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그 친구는 저를 한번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하고는 왜 그런 거야? <laughs> 문제를 계속 풀더군요. 저는 너무 다급하여 도와달라니까 <laughs> 이라고 했고 그 친구는 잠시 망설이더니 <laughs> 야, 너 이런 애 아니잖아. 너 나보다 공부도 잘하면서 왜 그래? 그렇습니다. 당시 저는 나름 모범적인 학생이고 성적도 그리 나쁘지 않은 학생이었기 때문에 옆에 있던 친구는 제가 답을 알려달라고 하는 줄 알았던 것이에요. 전 다급하여 계속 도움을 구했고 그 친구는 땀을 흘리며 선생님 눈치를 보더니
답안이 보이셨다.
갑자기 손을 들고는 선생님께 선생님, 얘가 자꾸 답을 가르쳐달라. 어느 순간 당황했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옆에 오시면 상황을 해결해 주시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해서 시험 방해하지 말고 얼른 문제나 풀어 이 자식아!
상대적으로 공부 잘하는 학생이 자기보다 못하는 학생인데 답을 알려달라고 할 리가 없다고 선생님은 또 생각하시고 이건 장난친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 친구는 억울한 나머지 선생님께 거짓말 아니라고 했고 선생님은 믿어주지 않았고 옥신각신하다가 서로 흥분하여 약간 언성이 높아졌어요. 선생님은 저와 친구 쪽으로 오셨고 누워있는 절 자고 있는 줄 알고 야 임마, 얘 자고 있잖아. 너 자꾸 거짓말해서 시험 망해 할래? 어? 라고 꾸짖으셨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왠지 상황이 너무 웃긴 겁니다. 저도 모르게 <laughs> 살짝 웃었는데 입이 한쪽만 올라간 거예요. 근데 한번 올라간 입술을 내리기는 다시 힘들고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제 썩소를 본 친구는 선생님 저거 봐요. 흥분해서 제 앉아 웃고 있잖아요. 저 거짓말한 거 아니랄까요? 아, 저 웃는 거 봐야지. 막 선생님은 절 보더니 야, 자니? 호라, 웃고 있네? 뭐야, 진짜 네가 컨닝한 거야? 야, 너 일어나봐! 라고 하셨지만 전 일어날 수가 없었고 선생님께 도와달라고 계속중얼거렸지만
선생님한테 도와줘 선생님. 썩소 짚고 있으면서
선생님은 듣지 못하시는 것 같았어요. 선생님은 계속 야, 일어나봐! 라고 하셨지만 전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선생님은 급기야 흥분하셔서 시험지를 말아서 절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몇 대 맞다 보니 가위 눌린 것이 슬슬 풀렸고 선생님과 친구에게 잘 말하여 오해가 풀렸습니다. 제가 가위가 눌려갖고요. <laughs> 이렇게 된 건데요. 네, 이게 입도 올라간 게요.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네. 신중옥은 시나위에 날 깨워줘.
날 깨워줘. 숨 쉴 수 있게, 느낄 수 있게, 나를 바라볼 수 있게. 날 깨워줘. 만질 수 있게, 화낼 수 있게, 나를 자유롭게 해줘. 내가 살아있.